도두님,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모를 되게 빨리 가셨잖아요. 어떤 감정 느꼈어요?
그때가 제가 딱 올라오고 나서 회의를 첫 참여하는 날이었나? 그때 일성님이 어 도두 너도 올래? 이래가지고 간다고 했어요. 이 주도 안 된 상태에서 현실에서 정모를 가서 만났습니다.
그 정모 때 제가 알기로는 일성님한테 당한 게 좀 많다는 사실이 있다는데.
첫 번째로 노래방에서 거기 공간이 좀 되게 좁았었어요. 돌성이 근데 말랑말랑한 걸 보면 쿡쿡 찌르고 싶다는 그런 게 있었대요. 근데 그게 제 옆구리였나봐요. 손가락으로 제 옆구리를 일단 엄청 쑤셔댔고요. 두 번째는 제가 돌성보다 키가 크고 몸이 전체적으로 부피도 크잖아요. 돌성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 반바지를 입고 온 거예요. 횡단보도 그런 데에서 주워? 주워? 이러면서 어 여기로 갈까? 어 여기 아니야. 도도 뒤로 가야겠다. 여기 바람이 안 와 얘들아 이러면서 돌성이 저를 바람막이로 썼어요.
도두 바람막이. 어.
예, 일명 도두 바람막이가 됐었습니다.